유럽에서 완전체급 신차가 등장했습니다. 개발에 7년이 걸렸고 모터쇼에서 실물이 드디어 공개됐는데요. 한국 출시를 위해 국내 인증까지 완료됐습니다. 어떤 차와도 견줄만한 혁신적인 디자인과 넓은 실내까지 가졌는데 국내 출시 제원부터 가격까지 업데이트해드리겠습니다. 프랑스의 브랜드 푸조는 여러분도 익숙하시죠? 국내에선 얼마 전까지 한불모터스가 운영해오다 이젠 스텔란티스 코리아가 직접 운영을 시작했습니다. 지금까지 대중자동차 포지션이었지만 이제 프리미엄 브랜드로 도약하겠다 목표를 밝혔으며 1960년대의 엠블럼을 redesign한 방패 스타일의 신형 엠블럼까지 등장했습니다. 이런 중요한 시기에 신형 SUV 408이 국내 출시를 앞뒀고 소비자 반응이 벌써부터 뜨거운데 대체 어떤 자동차일까요? 첫 번째 특징, 디자인입니다. 세단도 아니고 SUV도 아닌 크로스오버이며 전장 4687mm, 휠베이스 2787mm를 가졌습니다. 스포티지보다 3cm 가까이 길고 18cm가량 낮은 사이즈죠. 신형 EMP2 플랫폼을 써 시트로엥 C5X와 형제차이지만 C5X와는 달리 408은 호불호가 갈리지 않는 디자인인데요. 개발에 7년이 걸린 만큼 완성도가 대단합니다. 0.28의 낮은 공기 저항 계수도 마련했죠. 전면부엔 역동적인 조형의 후드, 그리고 테두리 없이 차체 컬러로 도장된 그릴이 인상적이네요. 전기차라 해도 이상하지 않은데 그릴을 강조하는 타 브랜드들과는 사뭇 다른 노선입니다. 신형 엠블럼과 후드의 408 레터링도 새로운 맛을 보여주죠. 얇은 매트릭스 헤드램프는 깊은 그릴 안쪽부터 뻗어나와 인상적이며 사자의 송곳니 세로형 DRL은 방향 지시 등의 역할도 수행하죠. 408의 하이라이트는 이 측면인데요. 앞뒤 overhang이 비교적 짧아 밸런스가 괜찮습니다. 쿠페를 닮은 fastback roofline을 가졌지만 차체 하단의 검은 cladding과 19cm에 가까운 최저 지상고를 선보여 SUV의 맛까지 내죠. 루프 끝단엔 각을 넣어 음영을 주었고 C필러엔 유리창인 척하는 검은 삼각 가니쉬가 눈에 띄는데 이로써 2열 헤드룸을 확보하면서도 실제 높이보다 지붕이 낮아 보이게 착시를 주죠. 렉서스 RX에서도 본 기법입니다. 20인치 비대칭 휠은 마치 칼날들을 겹쳐놓은 듯한 과감한 맛을 보여주네요. 같은 디자이너가 감독한 르노 시닉 비전 컨셉트하고도 휠이 비슷하죠.
후면부엔 좌우가 이어진 검은 블랙아웃 램프와 푸조 특유의 사자 발톱 그래픽이 눈에 띕니다. 지붕 끝단에는 공식 명칭 고양이 귀 스포일러가 탑재됐죠. 검게 칠해진 범퍼는 마치 SF 영화 속 병기 같은 맛을 내고 바디색이었다면 자칫 둔해 보일 수 있던 뒷모습의 무게감을 덜어줍니다. 두 번째, 실내입니다. 운전석은 전투기 조종석에서 영감받은 푸조의 디지털 아이 콕핏을 채용했습니다. 푸조 특유의 아담한 steering wheel도 여전한데요. 일반적으론 클러스터를 steering wheel 내부를 통해 바라보지만 푸조는 steering wheel 위로 바라보는 방식을 쓰죠. 10인치 터치 디스플레이와 408만을 위해 3년간 개발한 포칼 스피커 시스템엔 서브우퍼 포함 10개의 유닛이 들어가 있습니다. 뒷좌석 공간은 넉넉하며 headroom 역시 크게 마련돼 패밀리카로 손색이 없고 한국에서의 경쟁력이 좋으리라 생각되네요. 트렁크는 기본 536리터, 최대 1611리터에 달합니다. 세 번째, 제원입니다. 푸조의 라인업에서 디젤이 사라지는 추세이고 408 역시 국내에 1.2리터 가솔린 터보 엔진이 들어옵니다. 8단 자동과 물려 130마력과 23.5kgm의 토크를 발휘하죠. 차후 순수 전기차 모델 E408의 공개도 예정됐습니다. Adaptive cruise control, 360도 view 등도 마련됐죠. 마지막 출시일과 가격입니다. 한국 출시는 내년 상반기를 점치는 분위기이며 시작가는 308의 선례를 보았을 때 약 4천만원 중반대가 예상됩니다. 이 정도 상품성의 이 디자인이라면 408을 구매 리스트에 올릴지 여러분의 의견을 알려주세요. 지금까지 408을 알아보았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을 통해 풍부하고 흥미로운 자동차 이야기를 매주 만나보시고 각종 spy shot 제보와 내차 판매, 차량 정보 커뮤니티는 네이버 남차 카페에서 함께 하실 수 있습니다. 페이스북과 인스타그램에서도 남자들의 자동차를 팔로우하시고 최신 정보를 빠르게 받아보세요. 감사합니다.